투플리입니다. 이렇게 시안을 줘요. <laughs> 실장님 그거 아시죠? 우리는 이제 아직 블러 처리 안 되는 거.
아, 웃겨.
여기 실장님 이름도.
아이고, 난리 났네.
쏜쌤이.
심지어, 그러네.
이름 맞아요. <laughs> 틀린 줄 알았죠?
잘못 써진 줄 알았어. 잘못 써진 줄 알았어.
진짜 잘 나와 이거 카메라.
죽여, 죽여. <laughs> 맨날 말이야.
실장님.
아이고.
이렇게 찍으면 two shot으로.
어머머.
나 찍으면서 될 거야.
따당. 자, 보자, 보자.
그럼 여기서 다짜고짜 날 찍을 순 없잖아요.
보자, 보자.
실장님 머리가 너무 화려해서 내 머리가 죽어. <laughs> 내 머리가 한 번에 죽는데요?
슬쩍 동안.
오, 예쁜데. 어떻게 제가 이 카메라를 바닥에 두면 발로 안 찰 자신 있으신가요?
발로는 안 차는데 제가 엉덩이가 그쪽으로 갈 수는 있죠.
괜찮겠냐?
엉덩이까지 허락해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 아, 잠깐만.
대리님 위에 여백 신경 써주세요. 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하면 되니까 그것만 신경 써주세요, 대리님.
아, 예. 일단.
네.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아니,
제 눈도 좀 생각해 주시겠어요? <laughs>
그리고 아니, 신경 쓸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좋아요.
한다고들! 한다고들!
제가 괜찮은가요?
빨리 찍어, 빨리, 빨리.
아, 너무 올렸나? 감도?
아, 예쁘다. 아, 감도 괜찮아요.
다시 내리고. 오케이. 계속 좀 볼게요. 나무님 좀만 더 내려줄래? 네. 오케이, 좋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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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불편하네. 좋아요.
아, 예뻐.
깜빡 껐잖아.
얘 끄고 모르겠네.
아니야, 저 안 껐어. 아, 이거 아이폰 눌렀을 때 그냥 처음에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초점을 못 잡는 기분인데?
전화했다.
귀여워.
인사를 하세요.
어디로 가나요?
뭐야, 다시 처음부터 돌아간 거 아니에요? 아니.
업데이트라서 괜찮을 거예요.
로딩이 근데 처음 부분으로 돌아갔어.
응.
껐다 다시 켜보자.
근데 저
도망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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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런 광경 본 적 있어요? 브라운관 TV인데?
아, 그런가?
무한 루프인데 되게?
32분 남았다고?
진짜요? 아니, 이거 하고 들어요.
아, 갑자기 왜 이래?
아, 이거 진짜 이거
실장님이 오늘 머리 컨셉은 뭔가요?
오늘?
뭔가요?
너 지금 하고 있는
전문가의 그런
그냥 위에 보는데. 아니, 고개를 왜 이렇게 보는데?
의견으로 말해주세요.
가만히 있어야지.
그러니까 요 정도 뜨고.
컨셉은
약간 찌를 것 같아요. 살짝 나무 뗄게요.
살짝 걸치면
네, 여보세요.
아니야?
네.
짜란. 영양제. 이거라도 해야지. 옷소물 꼭 먹어야 돼요.
뭐 먹는 거야?
멀티비타민.
존나 고급지게 생긴 거. 어? 야, 뭐 떨어진 거야?
이럴 땐 주워 먹어. <laughs>
<laughs> 아, 주워 먹어야지. 그럼. 그걸 버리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좋지. 하다야.
실장님, 그게 문제예요? 건강이 문제야.
아우.
이게 물도 타 먹어야 돼. 실장님이 쓰던 물티슈?
아, 진짜?
아니요, 여기 안에
안 써? 되게 쓴 냄새 나는데?
깨끗이 먹기 힘들어서 다들 물러서 이렇게 먹던데요? 흔들어서?
쓴 냄새 난다.
아니요, 오렌지 맛 나요.
아, 그래? 맛있어?
맛있진 않고 그냥 오렌지 맛?
<laughs> 먹어라.
됐습니다.
다 먹자.
머리 완성.
아니야.
아니에요?
어디신데?
팔이 좀 길었으면
클라징이 의자 그냥 다 갖다 놓을까요?
아이폰 촬영해야지.
앉을 의자만 있으면 앉을 의자만.
촬영이 끝났습니다. 오늘 아침 9시부터 5시까지. 저는 이제 라이브 하러 갈게요.
스커트는 아이고 솔직히 스커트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스크립트를 보내주시거든요.
지금 그거 셋업이 지금 15,000원, 이거 둘 다 19,000원 아니에요?
아니 이거 아니에요.
그럼 저희가 이거를 보고 상품 체크를 하고,
그 아까 저거 저 국내 자켓.
그것만 10,000원이야?
예, 나머지는 좀 신상인 거죠.
그리고 또 현장에 와서 상품 체크 또 하고 입어보고 그렇게 라이브를 시작합니다.
비슷비슷해요. 거의.
그럼 자, 이게 일단 기존에 했던 것들이고 여기서 지금 기존에 했던 거 한 번 더 정리하자면 이거 팬츠는 뭐야?
팬츠? 팬츠 그 공구 아니에요?
스타일리스트 한 번 더 입고 시작해요?
여기가 제 거, 여기가 유정 언니 거.
아니면 신상부터 입고 시작해요?
잠깐만요.
유정 언니 인사 좀 해주세요. 아, 끝이에요?
아, 그리고
<laughs> 아니, 말을 하라고요. <laughs>
되게 귀엽다.
제가 한 게 이게 1+1 10% 할인 한 번 더 하려고 했어요.
아, 이거 한 번 더.
이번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라이브 데이가 아니고 7시 반에 라이브가 있는데요. 저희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쇼호스트 최유동 <laughs> 그리고 그 미지의 남자 성민 대리님, 저희 PD님 <laughs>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네. 그 신발도 이 신발은 빼주겠어요? 쓸 거? 예, 안 빼고.
카메라가 카메라를 찍는 기분이란? 갑자기 일어나시는데? 어?
갈아입을 거 내가 줄게.
아, 언니.
마이크 하세요.
네. 저희는 시작 전에 이렇게 마이크를 착용해요. 이거를 이렇게 차면 끝.
뭔가 많이 생겼는데.
방송 3분 남았습니다. 이렇게 모니터링하는 카메라가 있어요. 카메라? 모니터가 있어요. <laughs> 또 이쪽에는 큐시트가 있고 여긴 거울이 있어요.
형들 내려올 거예요.
얘는 다시 내 유랑 있어.
그리고 우리는 생각보다 예쁩니다.
야, 뭐야? 들으셨어요?
생각보다 예뻐요.
생각보다 예쁘대요. 생각보다 말랐어요.
<laughs> 생각보다 말랐고 <laughs> 막 이래. 뻔뻔함 최고치. 라이브 전에는 이렇게 샤넬을 스스로 해야 돼요. 오케이. 저희는 라이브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유동씨.
잘 부탁드려요.
너무 예쁜데? 지금? 뭐야, 나 이거 개인 프로필 찍어주는 거야, 뭐야?
왜 이러는 걸까요?
너무 예뻐. 생각보다 말랐어요.
생각보다 말랐어요. 사람들이 방송 보면 78kg인 줄 알더라고요. 아닙니다.
<laughs> 생각보다 저희 말랐습니다. 그럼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자, 로엠의 라이브가 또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자, 빠르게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저는 로엠의 쇼호스트 유정이고요.
저는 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벌써부터 오늘도 출첵이라고 볼게요 라고 하시는데, 자, 그럼 저희가 어떤 혜택으로 왔는지 여러분들께 좀 인사를 드려보도록
오, 역시. 진짜 러블리들이 린넨 라이코 다 완전 포인트다.
할게요. 우리 현정이 한번 잡아줘요. 깠어.
요거다.
요런 느낌. 그러니까 되게 여러분들 컬러 조합도 너무 예쁘고. 왜 9시에 끝났는데 왜 9시 반이에요?
확대 못해, 확대 못해.
저녁 7시 30분입니다.
12시, 지금 9시 21분입니다. 제가 그러니까 여기 9시에 와서 9시 21분에 퇴근을 해요.
여기 직원이세요?
와우! <laughs> 12시간 하고도 21분이 지났네?
직원이시죠? 이랜드 월드 직원보다 더 오래 계시잖아요. 우리 사원증 만들어준다고 했잖아요.
저보다 다 빨리 퇴근하셨거든요. 그럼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 대리님.
인사해줘요.
안녕!
대리님 관종에서 이런 거 좋아해요.
<laughs>